그럼 실제로 숫자 매출에 유의미한 변화도 있었나요?
보양식집 그리고 이제 한정식집 이런 카테고리로 옮겨가다 보니까 최고 매출 같은 경우에는 한 1억 5천, 6천 정도 나오고요. 빠지는 날 같은 경우에는 뭐 한 1억 1천, 1억 2천? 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예.
복지재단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놀랐었거든요.
음식 팔면서 뭐 이렇게까지 뭐 얘기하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목동이랑 인천 계양에서 하순옥 황금안동국시를 운영하고 있는 이진우라고 합니다.
받아서 이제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하순옥 황금안동국시는 매장을 맡아서 운영을 하면서 손님들에게 어떠한 경험과 가치를 드릴까 해서 rebranding을 한 거고요. 어머니가 이제 물려주셨을 당시에는 한옥 안동국시라고 해서 어머니가 한 15년 정도 운영을 하셨었고, 제가 이제 18년 3월 14일 날 정식으로 인수를 해서 그때부터 제가 7년째 이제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장사를 하기 전에 대학병원에서 방사선사로 근무를 이제 했었어요. 방사선사를 하기 전에도 원래 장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김밥집도 하고 떡볶이집도 하고 카페도 하고 뭐 이렇게 하긴 했었는데, 제가 하고 싶었던 게 남들한테 뭔가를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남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내가 가진 능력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을 때, 그때 당시에 제가 배운 게 방사선학이니까 그럼 병원에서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일을 했었고요. 뇌혈관 조영실이라고 골든타임이 있는 곳에서 근무를 했어요. 1시간 안에 복귀를 해야 된다든지 주말 뭐 밤 이런 거 상관없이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가는 내 가정을 살피기는 좀 어렵겠다. 그때 원래 하고 싶었던 음식으로 다른 사람을 이제 좀 도우고 싶다, 그런 걸 이제 좀 해보고 싶어서 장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마침 또 어머니가 그때 외식업을 40년 이상 해오셨어가지고 좀 많이 지친 상태였었는데 타이밍이 잘 맞아서 내가 좀 쉬고 싶은데 해보는 게 어떻겠니? 라고 또 먼저 말씀해 주셔가지고, 원래는 반대를 엄청 많이 하셨었어요. 외식업에 오는 거에 대해서. 원래 조리과학고등학교도 가고 싶었고 대학교도 원래 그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다 반대하셨어요. 지금은 방송에서 셰프님들이 많이 나와서 좋은 직업인 것처럼 보이지만 옛날에는 정말 할 거 없어서 하는 최종의 단계 그런 직업이었기 때문에 고생길 훤하게 보이시니까 그래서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었는데 타이밍이 맞아서 이제 하게 됐죠. 그래서 제가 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도 운영을 해봤고요. 카페 같은 것도 해봤고 저희가 직접 창업을 해서
계속 해오진 않으셨어요?
이제 가정이 생기고 뭔가를 하다 보니까 장사도 뭔가 좀 안정적인 장사를 해야겠다. 저 혼자였으면 예전처럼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반응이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나오면 나오는 대로 시행착오를 겪고 할 수 있었을 텐데, 딸이 이제 2명이나 있고 제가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제가 재미로 한다기보다 음식으로 뭔가를 나누고 싶다라는 그 생각을 좀 탄탄하게 할 수 있는 브랜드를 이제 가지고 싶다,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하에 규모도 있고 매출도 올릴 수 있고 객단가도 높고 그런 매장들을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머님은 대표님 아니었으면 다들 생각도 하셨?
예. 왜냐면 제가 한다고 해서 다행이라고 하셨지만 또 마음이 반반이셨던 것 같아요. 어머니가 해오셨던 브랜드니까 아들이 한다? 그래서 다행이다? 근데 외식업을 하는 건 아직까지는 뭔가 썩 내키지 않으셨어가지고 제가 이제 매장에 있으면서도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셨어요. 제가 제일 첫 번째 했던 게 어머니를 <laughs> 가게에서 내보내었어요.
이제 어머니한테 배우고 인수를 했을 당시에는 마음만 앞섰고 주변에 장사를 하고 있는 사람이 뭐 어머니밖에 없었기 때문에 어머니가 이제 정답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어머니도 열심히 하셨었기 때문에 이 매출이 여기서가 한계다, 끝이다라고 생각도 하고 있었고, 그때 처음에 가졌던 목표는 일단 어머니가 물려주셨을 때 그 맛과 그 매출과 그 손님의 평가를 유지를 해보자 라는 게 첫 번째 목표였었어가지고 다른 뭐 단점이 보이거나 이런 건 아예 없었어요. 어머니가 하시던 것들을 이제 복제를 하자.
그럼 그 다음으로는 바꾸고 싶은 것들도 많이 보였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우리 매장에 손님이 오신 이유가 뭘까라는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단순히 뭐 손님 많이 왔네, 매출 올랐네, 뭐 이러면 그냥 좋고 그랬었는데, 그 손님이 너무 감사한 거죠. 이제 한 분 한 분이 이 매장을 하나 고르고 식사를 하는 이 시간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냐면 손님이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벌어들인 돈으로 사랑하는 가족들이랑 온다든지 아니면 친구랑 온다든지, 하루가 너무 피곤했는데 이왕 나한테 먹는 걸로 선물을 줄까 해가지고 제대로 된 걸 먹고 싶다 해서 또 찾아오시는 경우도 있고, 이거를 그냥 단순히 내가 손님 몇 분 더 오셨다, 얼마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손님이 찾아오시는 이유가 뭘까? 그래서 그걸 알아낸 다음에 그걸 약간 좀 더 강화시키는 게, 원하시는 걸 좀 더 가치를 더 만들어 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작업들을 먼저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실제로 숫자 매출에 유의미한 변화도 있었나요?
매출로 말씀드리면 어머니가 운영하셨던 한옥 안동국시 같은 경우에는 겨울 성수기 같은 경우에는 월 5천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고, 여름 비수기 같은 경우에는 한 4천만 원 정도 이렇게 매출이 나왔었는데, 하순옥 황금 안동국시라고 이제 rebranding을 하면서 카테고리를 칼국수집인 안동국시집이 아니고 보양식집, 그리고 이제 한정식집 이런 카테고리로 옮겨가다 보니까 최고 매출 같은 경우에는 한 1억 5천, 6천 정도 나오고요. 빠지는 날 같은 경우에는 뭐 한 1억 1천, 1억 2천? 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와서 보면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제가 숫자에 되게 약해요. 숫자를 올리려고 노력을 했다면 현재 결과가 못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이런 의도로 했는데 손님이 만족해 주시는 거, 제가 의도를 가지고 한 행동이 손님한테 바로 피드백이 나온지 안 나온지 되게 집중을 했었거든요. 오히려 지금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숫자보다 현장이 답이 있다라고 느꼈었기 때문에 계산은 약했지만 현장에서 바로바로 확인을 하고 말씀하신 대로 바로 적용을 해보고 또 반응 받아보고 또 계속 그런 일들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브랜드를 성장시키기 위해 대표님이 좀 더 집중한 방식 또는 방법들이 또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컸다라고 생각한 게 뭐였냐면, 매출이라는 거는 손님 수에다가 객단가를 곱한 게 이제 매출이잖아요. 근데 그 손님 수가 있는데 손님 수에서 저희가 집중했던 거는 손님 수에서 수가 아니고 저희는 손님이 이제 사람이다, 그 손님들이 와야 되는 이유와 명분들을 계속 쌓아드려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숫자는 그 뒤에 따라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 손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뭘 필요해서 우리 매장에 오신 걸까, 뭘 원해서 오신 걸까라는 거에 대해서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손님은 신규 손님 유입보다는 재구매 고객, 단골 손님들을 많이 쌓아놓고 단골 손님들이 한 달에 한 번 오실 거를 명분을 쌓아서 한 달에 두 번 오시게 만든다든지 한 달에 세 번 오게 만든다든지, 그런 이제 저희는 빈도를 높이는 데 이제 오히려 집중을 했었어요. 단골 손님이나 재구매 고객들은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오히려 전환을 다시 시키는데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빈도를 높이는데 집중을 했었어요.
알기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현장에 있다 보면 오전에 오셨던 분이 저녁에 오시는 경우가 있었고, 매장에서 드신 분들이 꼭 포장을 해가시는 경우가 있었고, 저희 목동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가 주로 손님들이었어가지고 평일에 이제 직원분들과 경험을 해보시고 너무 만족스러우셔서 주말에 가족분들이랑 오시고 일주일에 2번 오시는 거잖아요. 그런 손님들이 많으시네. 이런 빈도가 되게 우리가 많다라는 걸 알았었어가지고 오히려 실망감을 더 드릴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두 번째 오셨을 때 첫 번째만큼 만족을 혹시라도 못 드리면 오히려 그 배신감이 더 클 것 같아서, 그래서 그 두 번째 방문했을 때 그거를 좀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3번, 4번 오실 수 있게끔. 아, 예.
복지재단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놀랐었거든요. 받게 된 계기도 있는지.
음식 팔면서 뭐 이렇게까지 뭐 얘기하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브랜드를 설명을 하려면 예전에 제가 겪었던 것들을 이제 쭉 말씀드려야 이게 어떻게 보면 완성이 되는지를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요즘에 가장 느끼는 게 어디 교육을 가던 누굴 만났을 때 결과적인 것만 보면 그냥 이 결과만 따라 하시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모르니까 따라는 했는데 그 이후에 내 걸 만드는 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 거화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 제가 겪었던 것들을 쭉 말씀드리면, 제가 대학교 졸업을 하려면 의무적으로 이제 병원에서 실습을 했어야 되었어가지고 제가 서울 삼성병원에서 실습을 했는데 새로운 세상인 거예요. 솔직히 가족분들 중에 아픈 분이 없으면 큰 병원에 가보는 일이 적잖아요. 아, 드라마니까 뭐 영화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갑자기 사이렌들이 막 병원에서 울리고 앰뷸런스가 막 5대가 한 번에 들어오고 생사를 막 넘나들고 병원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거기에 다 몰두해가지고 뭔가를 하고 있거든요. 퇴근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사람을 살리는 게 이제 우선이니까 수술이 끝나고 났을 때 그 보호자들을 이제 뵙잖아요. 그 마음도 이제 간접적으로 처음 느낀 거죠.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노력한 분들과 보호자분들, 이 병원이라는 것과 이 지역사회에서 이런 분들이 또 잘 할 수 있게끔 울타리를 쳐놓는 것들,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그때 딱 들었었어요. 어깨를 다쳤어가지고 1년 정도 이제 재활을 했었거든요. 공익근무를 가는데 어떻게 하면 이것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가양동에 연세대학교에서 운영하는 복지관에서 이제 근무를 했었어요. 일부러 거기를 선택을 하고 거기에 이제 있으면서 2년 동안 이제 배운 거죠. 그런 역할들을 다 보면서 나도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뭔가 도움을 드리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다가 음식으로 이제 도울 수 있다는 걸 그때 느꼈던 게, 어르신들 식사 대접하고 병원 모셔다 드리고 레크레이션 준비도 하고 막 이런 업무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사회복지사분들이 그 병원에서 일했던 분들이랑 마찬가지로 주말도 없고 밤도 없고 막 매일 그냥 이분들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모습들을 봤어요. 나도 이 구성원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난 뭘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음식으로 뭔가 도울 수 있는 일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나도 나중에 재단을 만들면 외식업과 관련된 그런 프로그램들을 만들어 봐야겠다. 매장에서 생긴 수익들은 복지센터를 통해서 또 나눠드리기도 하고, 외식업에 배움이 필요한 분들은 그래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외식업 창업을 하는데 도와드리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재단을 만들고 싶었어요. 지금 외식업을 하는 이유도 나중에는 그런 재단을 만들어서 해보고 싶다. 요번 달에는 이제 푸드트럭을 사서 저희가 이제 직접 찾아가서 뭔가를 좀 하고 싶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요즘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멤버가 뭐 다 정해져 있나요?
외식업 공부를 한 지 한 3년 정도 돼가는데 그 안에서도 이제 같이 매일 운동하고 매일 책 읽고 이런 활동을 하는 대표님들이 계신데 그걸 안 하면 이제 벌금을 모으고 있어요. 그 벌금도 이제 좀 가치 있게 쓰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서로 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 또 어떻게 아셨는지 배민에서도 필요하면 나중에 콜라보도 같이 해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브랜드는 어떻게 좀 기억되고 싶으세요?
기본 욕구가 배고픔이니까 배고플 때 저희가 생각이 나면 가장 좋겠지만, 면접 볼 때 팀원분들 교육할 때 얘기하는 부분이 음식점이지만 손님이 배만 채우러 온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그거는 손님을 이제 기만하는 행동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손님들이 노동을 해서 벌어들이는 수익으로 부모님 생신 파티를 위해서 우리 매장을 찾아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 내 가족이 뭐 속상한 일이 있어서 매장에서 풀어주려고 오실 수도 있고, 직장 동료가 승진해서 좋은 일이 있어서 축하해주기 위해서 올 수도 있고, 내 일생일 때 중요한 미팅을 하기 위해서 우리 매장을 찾아주실 수도 있고, 이러한 감정들이 모인 공간이고, 저희가 이제 포스에도 적혀 있는데 손님이 저희 매장을 방문하시기 전보다 나가실 때 좋은 기분으로 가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 덧붙여서 저희는 보양식집이니까 갔다 왔더니 이제 기분이 더 좋아졌다, 더 건강해졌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게 그런 브랜드로 기억 남는 게 작은 욕심입니다. 네. 아빠 사장이라고 한 것도 제 스스로의 마음가짐, 그리고 저희 손님한테에 대한 마음가짐, 팀원들에 대한 마음가짐 이거든요. 저도 멘토를 만나기 전에는 몸이 힘들면 열심히 사는 줄만 알았었어요. 아, 이거 가정이 문제가 아니고 아파서 그냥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옛날 사진첩을 열어봤는데 와, 딸들도 가게에서 자고 있더라고요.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이제 했던 것들을 다른 분들은 좀 더 수월하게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이 부분의 희생이 없이 이 부분을 이제 잘 운영하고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나누고 싶어서 이 채널을 만들게 됐고, 그리고 이제 제가 나중에도 재단을 만들어서 이런 사업들을 해나갈 때 같은 결을 맞추는 작업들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분들이 많이 모였으면 좋겠어가지고 채널을 만들게 됐습니다.
인사이트도 많이 나눠주실 수 있겠죠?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1년에 거의 3천만 원 정도는 쓰는 것 같거든요. 외식업 교육하는데. 제가 실제로 해보고 경험했던 부분들을 이제 쭉 말씀드릴 거라서, 제가 이해를 못하면 못하는 성격이라서 제가 이해를 하고 실제로 경험해보고 결과가 나왔던 부분들만 이 채널에서 쭉 말씀드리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네.
구독을 누를 수밖에 없겠네요. 누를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누르셔야 됩니다.